오늘은 가스코인의 최근 시세 흐름과 함께 주목할 만한 이슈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한 번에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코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명확한 방향이 잡히실 겁니다. 현재 가스코인의 가격은 사천칠백 원 수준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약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한 수치이고요. 일일 거래량은 약 오백육십만 수준입니다. 최근 흐름을 살펴보면 눈에 띄는 횡보 구간이 지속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팔월 중순부터 이어진 박스권 흐름이 계속 유지되고 있으며 대략적으로 사천사백 원부터 사천팔백 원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요. 최근 들어 저점을 조금씩 높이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즉, 과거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 점차 바닥을 다지고 있는 양상이라는 것이죠. 유월 중순까지는 계속해서 저점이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구조였지만 칠월 초부터 분위기가 전환됐습니다. 이후 고점과 저점이 모두 우상향을 그리고 있고 거래량도 일정 수준 이상 유지되고 있는 걸 보면 단순한 dead cat bounce가 아니라 실제 반등 시그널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지지선은 사천사백 원 선입니다. 이 지점은 최근 세 번 이상 지지를 받은 곳이라 시장 참여자들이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수준으로 인식하고 있는 구간이죠. 반대로 저항선은 사천팔백 원 부근입니다. 여기를 뚫고 올라선다면 오천이백 원까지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구간은 과거 고점이 집중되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실리며 돌파한다면 단기 모멘텀은 충분히 붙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가스코인의 핵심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스는 네오 블록체인 기반의 코인으로 플랫폼 내에서 수수료를 지불할 때 사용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때문에 네오 생태계의 확장성에 따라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구조인데요. 최근 네오 측에서는 새로운 EVM 호환 기능 도입을 통해 멀티체인 생태계를 겨냥하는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 호환을 통해 다양한 디앱들을 끌어올 수 있는 기술적 발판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뉴스입니다. 또한 가스코인의 수급 구조도 최근 들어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가스는 네오 보유자에게 staking 형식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장기 홀더들이 많고 시장에 쏟아지는 매도 물량이 갑작스럽게 증가할 가능성은 낮은 편입니다. 이런 점은 하방 경직성을 강화하는 요인이 되죠. 그런데 이 코인을 둘러싼 불안 요소도 있습니다. 가장 큰 리스크는 여전히 네오 자체의 글로벌 생태계 영향력 부족입니다. 한때 중국의 이더리움이라는 타이틀로 주목을 받았지만 최근엔 폴리곤, 솔라나, 아발란체와 같은 엘원 플랫폼들에 비해 존재감이 많이 약해졌다는 지적도 있죠. 따라서 네오의 생태계가 실질적인 유저 수와 transaction 증가 없이 단순 기술 업데이트에만 머무른다면 가스 역시 다시 한번 가격이 눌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신호도 분명히 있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 내에서 디지털 위안화와 연계된 블록체인 기술 논의가 다시 부각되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니오가 기술 협력 대상으로 언급될 가능성이 꾸준히 거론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중국발 수요 또는 정책 수혜 가능성이 구체화된다면 가스는 그에 따라 강력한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종합해보면 현재 가스코인은 기술적으로 바닥 다지기를 끝내고 서서히 상승 추세로 전환 중인 국면에 있다고 판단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사천사백 원 지지를 유지하면서 사천팔백 원 돌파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이고, 이 구간이 뚫린다면 오천이백 원까지도 무난히 선 열릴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네오의 생태계 확장과 중국 시장과의 연계 가능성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하게 될 것이며 시장 전반의 분위기에 따라 상승폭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 시 눌림목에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해 보이고요. 확실한 추세 전환 신호가 나올 경우 그때 추가 매수를 고려하는 게 더 안전하겠습니다. 특히 사천사백 원 이탈 시엔 손절 기준을 명확히 잡아두는 것이 리스크 관리를 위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